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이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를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함께 봅니다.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아멘. 자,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앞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바울이 설교를 한 것, 그 설교 내용이 오늘 본문 앞쪽에 쫙 이렇게 채워져 있어요. 십삼 장 전체적으로. 설교의 개략적인 내용은요, 굉장한 내용이에요. 구약 성경 전체를 관통해 버립니다. 그렇게 하면서 출애굽에 관해서, 그리고 다윗에 관해서, 그리고 다윗으로부터 세례 요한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어떻게 준비했는지 그것에 관해서 쭉 이렇게 설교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예수님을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았다.
순교.
예, 맞아요. 그러니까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아라 라는 거죠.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영원한 예. 심판이라는 건 지옥.
맞아요. 지옥 가는 거예요. 자, 어때요? 아주 분위기 살벌해지는, 그리고 굉장히 좀 듣기 그렇게 썩 좋지 않은 그런 내용의 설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반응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함께 읽은 본문부터가 이 사람들의 반응이 쭉 나와 있는데요. 아주 뜻밖의 반응을 보이죠. 아무리 좋은 말이라고 해도 긴 시간 얘기하면은 듣기가 쉽지 않은데, 바울은 지금 회개를 촉구하면서 심판을 경고하는 아주 긴 내용의 설교를 했거든요. 그런데 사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우리 사십이 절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어, 이런 거죠. 아, 아쉽다. 벌써 설교가 끝나다니. 다음 주에도 또 말씀 전해주세요. 제가 아는 사람들 다 데리고 올게요. 그러니까 말씀을 더 전해주세요.
바울은 지금 굉장히 터프한 설교를 했습니다. 눈에 광선 쏴가면서 입에서 불을 뿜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집에 가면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또 듣고 싶다고 하는 거죠. 더 길게 해달라고 지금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저 굉장히 설교 준비하면서 부러웠습니다. 저에게도 이런 일이, 뭐 설교를 끝났는데 우리 설교를 좀 더 길게 해주세요. 저 길게 할 자신이 있거든요. <laughs> 자, 이렇게 부담스러운 설교를 했습니다. 죄에 대해서 설교하고 회개를 촉구하고 심판에 관해서 부르짖으면서 똑바로 살지 않으면은 다 죽어! 지금 그렇게 설교를 했는데 감사의 눈을 막 이렇게 <laughs> 그렇게 하면서 다음 주에는 더 이렇게 예, 길게 해달라. 많은 설교가들이 현대의 설교는요, 축복과 격려의 메시지가 가득 차야 된다라고 이렇게 어, 주장하곤 합니다. 뭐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하지만 그런 설교는요, 이미 복음 앞에서 회개하고 가슴을 쥐어뜯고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자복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나 적용되는 말이지, 아직 회개가 뭔지도 모르고 죄에 대한 죄의식도 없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으면 복받고 좋은 학교 가고 돈 잘 벌고 좋은 형제자매 만나서 시집장가 잘 갈 것이다 라고 설교하는 것 아무 소용없습니다. 아무리 좋게 살살 돌려서 말을 한다고 해도 결국은 그 사람의 인생 가운데 찾아올 심판은 결코 막을 수 없기 때문이죠. 듣기 좋은 소리로 위장해서 회개에 관해서 어물쩍 넘어간다고 해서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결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환자가 아파합니다. 아파한다고 해서 의사가 그 환자가 아파하는 그 환부를 만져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몸에 직접 칼을 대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 환자는 치료를 받을 수 있지만, 환자가 아파한다고 어휴, 이 좀 괜찮아요? 아유, 안 되겠네 하면서 환자를 그 몸에 칼을 대지 못한다면 결국 환자는 치료를 받지 못하고 더 극심한 고통 가운데 빠지듯이요. 영혼의 악성 종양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죄, 이 죄는요, 말씀의 검으로 쳐 없애야만 된다는 것이죠. 물론 과정이 순탄치가 않습니다. 예. 하지만 우리 삶에서 꼭 치러야만 하는 대가 지불이죠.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의 영혼 가운데 있는, 우리의 본성 가운데 있는 숨겨져 있는 죄들이 막 드러납니다. 실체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죄가 막 발악을 합니다. 어떻게든지 말씀의 검을 피하기 위해서 더 깊은 곳으로 숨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렇게 그 죄가 속삭이죠. 사단이 이렇게 속삭입니다. 야, 지금 설교 너무 긴 것 같지 않아?
설교는 꼭 지키라고 듣는 게 아니거든. 그냥 고개만 대충 끄덕여. 야, 목사님 저 좀 설교 내용대로 본인도 저 못 살 거면서 저런 설교를 하신다고? 혹시 말씀에 대해서, 설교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이 든다면 그 메시지는요, 아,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메시지일지도 모릅니다. 꼭 적어 놓으시고요. 마음에서 울리는 부정적인 내적 음성까지도 한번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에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있다면은 내가 설교를 듣는데 자꾸 이런 나쁜 마음이 들더라, 이런 못된 마음이 들더라 라고 함께 나눠보십시오. 그 나눔이 우리의 영적 성장에 그리고 사단을 물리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요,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면서 어, 적당히 듣기 편한 설교하지 않습니다. 아주 가슴이 쿵쾅거릴 정도의 파워풀하면서도 터프한 설교를 했죠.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다 도망갈 것 같은데 그렇지 않죠. 오히려 충격을 받고 그 충격에서 은혜와 도전을 받으면서 다음 주에 더해달라고 오히려 바울에게 부탁하는 그런 진풍경이 펼쳐지게 됩니다. 은혜를 받고 체험하고 나니까 더 큰 은혜를 사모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를 유지하고 싶어 하기도 하죠. 복음의 중독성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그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우리 사십삼 절 말씀 읽어봅시다. 사십삼 절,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아멘. 자, 사십이 절에 나온 사람들은 다음 주에 또 듣기를 원하면서 집으로 향했는데 이 사십삼 절에 나온 사람들은 그러지 못했어요. 한마디로 이 차 가자는 거죠. 네. 술자리에만 이 차가 있는 게 아니라 말씀에도 이 차가 있다. 은혜에도 이 차가 있다.
이 차가 뭐예요?
<laughs> 두 번째 더하는 거야. 은혜에 이 차를 가는 거예요. 회당에서 모임이 끝나고 집으로 향하는 사람들을 뒤로 하고 이 사람들은 바울과 바나바에게 딱 달라붙습니다. 우리 다음 주까지 못 기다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좀 더 가르쳐 주십시오. 아주 굉장히 성질이 급합니다. 쇠뿔도 당김에 빼라. 꼭 한국 사람 같죠, 그죠? 한국 교포들이 아닌가. 다음 주에 못 기다리겠으니까 지금 특별 레슨을 해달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고 나니까 또 듣고 싶은 거죠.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교회에 자주 오고 교회 일을 많이 하는 분들. 이런 분들 보면서 아우, 저분은 그냥 교회에 산다 살아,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죠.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은혜가 충만하니까 교회를 섬기는 시간이 아깝지 않습니다. 은혜가 충만하니까 설교 시간이 전혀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자, 어떤 목사님이 계셨는데요. 이 목사님이 젊은 시절에 신대원을 다니는데 이 신대원을 다니면서 목회 회의증에 빠졌답니다. 내가 지금 신학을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고 있는데 그러다가 중국 선교에 함께 동참하게 돼요. 음, 사모함과 열정으로 간 것이 아니라 누가 간다고 하니까 해외여행 간다, <laughs> 해외에 한번 비행기 타고 나가본다 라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같이 따라갔다 그럽니다. 어떤 마을에 있는 지하교회로 갔습니다. 사람들끼리 다 모여요. 전도사님이 오셨다. 전도사님이 오셨다. 삼삼오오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꽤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좁은 집의 지하실에 모였는데요. 눅눅하고 덥고 환기도 잘 안 되는 곳에서 사람들이 꾸역꾸역 모였어요. 얼마나 그 안이 힘들겠어요. 그런데 거기서 사람들이 설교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 사람들에게는 전도사라는 개념은 없습니다. 다 똑같은 목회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설교를 시작합니다. 얼마나 설교를 해야 되냐 물어보니까 길게 해주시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그래서 이 젊은 전도사가 세 시간이나 이렇게 설교를 했다 그럽니다. 세 시간 동안. 젊은 전도사가 세 시간이나 설교하려면은요, 예, 속에 있는 거 다 드러내야 됩니다. 예, 다 드러내야 돼요. 있는 밑천, 없는 밑천 다 꺼내서 설교한 후에 이제 됐겠지 하는데 사람들의 눈이 더 초롱초롱해요. 그러면서 어, 세 시간이 지났는데 통역하는 분이 자, 이제 오프닝은 끝난 것 같으니까 이제 잠시 쉬시고 메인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오프닝이 끝났다. 세 시간 설교했는데 기가 팍 질려버려요. 그래서 두 시간을 더 설교하고 있는데 통역이 갑자기 귀에다가 이렇게 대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지금 식사 준비가 마쳤으니까 식사하시고 계속 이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식사를 하고 다시 시작하려는데 여러분 제가 좀 전에 그 설교 환경 얘기해 줬죠? 지하에서 눅눅하고 덥고 환기도 잘 안 되는 그런 곳에 빽빽하게 사람들이 차 있는, 더 이상 이렇게 설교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앉아서 하시죠. 앉아서 하다가도 어우 힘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그럼 누워서라도 좀 하실래요? 이렇게. 그렇게 하면서 자정이 돼서야 첫날 성경 공부가 마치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집에 갑니다.
아,
녹초가 돼서 세상 모르고 잔 뒤에 아침에 일어나서 차려준 밥을 또 잘 먹었는데 통역이 다가와서 얘기합니다. 어제 너무 은혜스러웠습니다 하면서 이제 잠도 자고 밥도 먹었으니까 프레시한 기분으로 다시 시작하자. 그러는데 어디서 막 웅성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미 사람들이 지하에 꽉 차 있어요.
아,
그때 이분이 깨달았다고 합니다. 아, 사도행전의 말씀이 사실이었구나. 말씀에 대한 열정, 이 말씀을 향한 패션이 에어컨도 없고 환기도 안 되는 눅눅한 지하 창고에 모여서 이 찝찝함에 극을 달리고 있지만 외국의 말도 통하지 않는 젊은 전도사가 전하는 이 여러 가지 너무나도 많은 핸디캡이 존재하지만 그 모든 핸디캡이 복음에 관한 열정을 누를 수는 없구나.
막을 수는 없구나. 그 자리에서 회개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여기 성경에 나와 있는 다음에도 또 해주세요 라고 말한, 라고 말한 그 사람들은
어, 다음에 또 해주세요라고 하는. 맞아요. 목회자로서 사명의식 없이 복음과 말씀에 대한 열정도 없이 직업처럼 이 길을 가려고 했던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도 부끄러워서 강대상에 설 수 없을 정도로 부끄러웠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초롱초롱한 눈빛을 가진 사람들을 어떻게 뒤로 하겠어요? 죽을 각오를 하고 이박 삼일 동안 말씀을 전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요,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것이 꼭 전하는 사람의 몫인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을 보면은 예수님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요, 세례 요한이 이런 얘기를 하죠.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제자들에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다가가서 묻습니다. 선생님, 어디에 묵으시나요? 예수님께 훈련받고 싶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와서 보라. Come and see. 이렇게 제자 훈련이 시작됩니다. 교육은 원래 교육을 시키는 사람의 필요에 의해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교육을 받는 사람의 필요에 의해서 교육은 시작되는 거거든요. 우리에게 목마름이 있어야만 합니다. 갈급함이 있을 때 훈련을 통한 하나님의 교육이 우리의 삶 가운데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목마름.
음, 맞아요. 마태복음 오 장 육 절 말씀을 보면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자, 세상에서 먹는 밥 중에서 어떤 밥이 가장 맛있습니까?
엄마 있는 법.
엄마가 주는 밥. 저는요, 지금까지 먹은 밥 중에서 가장 맛있는 밥은 배고플 때 먹는 밥이었습니다.
아, 맞아, 맞아.
배고플 때 먹는 밥 가장 맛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한 십칠 년 전에 제주도에 있는 열방대학교에서 제가 디티에스 간사로 사역을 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십칠 년 전에 디티에스 훈련을 받기 위해서는 약 한 오백만 원 정도의 재정이 필요했습니다.
오.
지금도 큰 돈인데 그때는 더 큰 돈이었죠. 상당한 금액이었죠. 그 돈을 내고 모두 함께 동일한 환경에서 동일한 강의를 듣고 동일한 식사를 하고 동일한 간사들과 함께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요, 거기 앉아서 코만 파고 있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은혜가 충만해서 얼굴이 천사처럼 환하게 밝아지게 됩니다. 부모님에 의해서, 주변에 의해서, 아니면 제주도에 가서 몇 달 생활한다 라는 그런 환상만 가지고 훈련받으러 온 사람들은 매사가 불평이에요. 시설이 어떻고 강사가 어떻고 시간이 빡빡하고 규율이 너무 비인격적이다. 밥이 어떻고 반찬이 어떻고, 심지어는요, 함께 훈련받는 이 자매님들의 화장품 냄새 때문에 집중이 되지 않는다, 뭐 이런 컴플레인도 들어오고요. 이 자매들은 어떤 식으로까지 컴플레인을 하느냐, 형제들이 반바지 입고 다니잖아요. 반바지에 털이 보기가 싫다, 이런 식으로까지 컴플레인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요, 갈급함으로 소원함으로 온 분들은 많이 달라요.
이 지금 교육을 받고 있다는 것 자체가 큰 기쁨이고 즐거움이거든요. 그리고 재정을 다 채우지 못하고 힘겹게 재정 싸움을 하고 있는데 돈에 굴복해서 훈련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채워질 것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이죠. 완주해냅니다. 그리고 결국 재정을 다 못 채우고 수료를 제대로 하지 못한 채 그 디티에스 과정을 끝낸 사람들, 이런 분들, 많은 분들이 디티에스가 끝나고 어떻게든지 재정을 마련해서 모든 재정을 다 채우게 됩니다. 학비를 완납하고 수료증을 결국은 받아내더라고요. 말씀에 대한 극심한 목마름만큼 은혜가 주는 그 청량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시원한 것이죠. 비시디아 안디옥 교회 사람들에게는 이런 목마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더욱더 각별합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이런 복음에 그리고 은혜에 관한 목마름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마치 마른 땅이 물을 흡수하듯이 쭉 흡수하셔서 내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과 성령에 대한 갈망으로 끊임없이 은혜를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그 충만한 은혜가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과 직장과 사업터와 그리고 나라와 열방을 적셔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한 주일이 지나고 다음 주가 되었는데요. 놀라운 일이 펼쳐집니다. 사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볼게요. 함께 읽어봅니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아멘. 온 시민이 거의 다. 그 도시에 거의 다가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였다. 예.
강당에 자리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자리도 없었을 것 같아요. 소문이라는 것이 굉장히 무섭잖아요. 허름하고 인적이 드문 식당에 손님들이 줄을 서서 장사진을 치는 경우 아마 종종 봤을 겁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줄을 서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 입소문 때문이죠. 소문이 소문을 만들어냅니다. 부정적인 소문은요, 부정적인 소문을 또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소문은요, 긍정적인 소문을 만들어냅니다. 저기 가면 뭔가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우리 아둘람 교회가 그런 긍정적인 소문이 많이 나는 교회였으면 좋겠어요. 물론 요즘에 교회 자랑하기가 힘든 시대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면 됩니다. 사람에게는 실망하게 마련이고요.
그리고 교회에서 하는 행사는 끝마치면 끝입니다. 말 그대로. 하지만 은혜는요, 사람의 심령 가운데 각인되어지고 남게 되고 그 사람의 인생을 뒤바꾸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으니까 이방인들이 변화되게 되는데요. 이게 사십팔 절 이하의 내용입니다. 이거는 다음 주에 한번 계속 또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은 비시디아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가진 말씀과 은혜에 대한 열정을 함께 나눴습니다. 제가 짧은 기간 목회를 했지만요, 느낀 것은 하나님은 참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무리 좋은 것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억지로 우리에게 밀어넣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송이꿀보다 달콤한 말씀과 인생을 바꿀 만한 은혜의 강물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부어주시지, 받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에게 너 이거 좋은 거니까 받아 하면서 막 억지로 쑤셔 넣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신령한 은혜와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사모하고 갈급하고 원할수록 말씀과 은혜는 우리의 심령을 더욱더 풍성하게 적셔줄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갈증이, 은혜에 대한 갈증이 주의 성령과 주 예수 그리스도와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갈증이 우리의 삶 가운데 지속적으로 일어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받은 은혜 주변에 다 퍼주고, 받은 은혜 주변에 다 나눠줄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하시고, 나눠주고 퍼져서 더 먹고 싶은 은혜에 대한 갈증이 사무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